뭐 해도 돼?
하트 끊자. 엠씨처럼 삼 년 전으로 돌아갖고 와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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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좋았어 좋았어. 삼 년 전으로 돌아간다.
간다 간다. 힐 사시부리 안녕.
뭐야, 삼 년 전에 이렇게 안 했는데?
아, 엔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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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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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너 저, 여기 어디지? <laughs> 제발 그냥 하게 해주세요.
Welcome to 견스튜디오. 구독하셨나요?
자, 오늘 할 거는요, 각자 마니또를 선정해서 이제 그 마니또 원하는 집을 지어주는 리액션 그만하세요, 봄수님.
아, 삼 년 전에 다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.
시프트 연타해야 된다고요.
그 마니또가 원하는, 좋아하는 뭐 인테리어 같은 게 무조건 한 개가 필수이고요. 집을 다 만들고 마니또를 맞추는 시간을 좀 가질 건데, 그 마니또가 만약에 맞았다 <laughs> 그러면 그 사람 들켰으니까 무조건 벌칙을 하는 거예요. 오케이?
아, 들키지 않게 요소는 넣되 어. 들키지 않게.
어. 자, 그리고 여기 안에는 이제 한 명씩 나와서 이제 디스펜서를 뽑을 건데, 윤설님부터 나오세요. 네, 천천히 보지, 아직 보지 마시고요. 다음 루트.
네.
자, 어떻게 뽑는지 알려주세요.
그 아래 버튼 누르세요. 오른, 오른쪽.
마리니.
클릭.
우클릭.
음.
우와 우와 우와.
봄수.
어, 어, 어떤 게 나올까? 정말 긴장돼요.
그냥
블루 연다.
어, 나 이거 누를 줄 모르는데.
아, 진짜.
자희님.
아, 옛날 생각난다.
페뇨.
옛날 오지네.
페뇨. 참고로 유키드님은
아, 보셨어요!
와, 님 짱 드세요.
참고로 유... 뽑아.
우와.
다 같이 한번 자기 마니또가 누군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아하.
아, 오케이. 음.
다들 자기 마니또 누군지 다들 확인하셨나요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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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그러면 이제 다들 흩어지셔서 원하시는 지형을 찾으시고 게임 모드 찾으시고요.
근데 각자 원하는 거 어떻게 알아요?
아, 원하는 거?
네. 각자 이야기는 하죠.
아니, 뭐,
그냥 여기에서 저는 뭐, 뭐 예를 들어 나, 나무집이요 뭐 이런 거라든가.
네. 그리고 추가를 하나 더 하자. 만약에 마음, 그 사람이 마음에 안 들면 그 사람도 벌칙하자 그냥.
아, 그래 그래.
마음에 안 들면 그냥 벌칙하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토끼다.
어, 예, 토끼다. 우와, 돌아오실래요?
토끼.
왜 하필 저부터죠? <laughs> 저 지금 부담되는데 다른 분부터 시켜주시면 안 되나요?
네, 유키드님.
저 캣타워요.
캣타워요? 오케이. 음. 페뇨.
땡땡이.
댕댕이. 너무 쉬운데? <laughs> 오케이. 자희님.
아, 저는 친환경이요.
친환경은 뭐야? 알겠습니다. 연다님은요?
저 원자력 발전소요.
개어려워.
<laughs> 오케이, 자, 그럼 블루님.
나를 우상시한 무언가의 구조물.
봄수님은요?
우리 엄마요.
선생님 여기 다 양심 나갔어요. 선생님 양심 다 없어요.
저는 그 거실이 딸린 방 두 개 정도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.
뭐지?
그리고 다락방 밖에 나가서 언제든지 햇빛을 쐴 수 있는 그런 집과 꼭 주차장이 있어야 됩니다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자, 그럼 마지막 윤설.
빡센데? 음.
아, 나도 나도 이구나. 윤설.
저는 어 네이버 본사 그 정도?
아니, 집이요, 집. 저는 아파트 십오 층 건물에 십삼 층에 살고 싶습니다. 자, 가도록 할게요.
넘겨.
아, 나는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되냐.
아. 난 지금 하루 종일 산 깎게 생겼어.
산을 왜 깎아?
아파트 만들어 혹시?
벌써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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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측 가능해 이거.
이거 발언 조심하셔야 돼요.
아, 근데 님들 뭐 제 의견인데요. 보통 집을 사면 인테리어 옵션이 그렇게 자주 많이 안 돼 있죠?
저는 건조기도 넣어주세요, 코아님.
으하.
네. 어, 예, 네, 예. 제가 왜요?
말했다, 너 대답했다. 건조기.
어.
문 달긴 했는데 어떻게 열어요? 문이 부셔져요.
우클릭으로요.
아, 아.
<laughs> 본인이 만들고 본인이 부수셨나봐.
와, 이거 저 집 뭐야? 건축과 철거를 동시에 했어.
조용히 하세요. 어, 어.
뭐죠?
나도 지금 내가 뭘 만들고 있는지 모르겠다.
나도 모르겠어.
야, 그거 아는 사람이 있었어? 뭘 만드는지?
<laughs> 나도 몰라.
뭐 왜 이러냐 이거. 내가 하던 때랑 회로가 좀 다르다.
회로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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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아닙니다.
왜 회로를 하고 있을까?
제가-
혹시 원자력 발전소인가요?
원자력 발전.
아니, 제가 회를 좋아해갖고.
원자력 발전.
네.
제 거, 제 거, 제 거, 제 거 좋아하세요?
좌표 좀 기억해 주세요.
아. 페뇨 죽었는지 확인을 해달라고요?
페뇨짱!
아니.
네?
어, 살아있어요, 살아있어요.
살아 있는데 죽을 것 같다 です. 나도 욕하고 싶다 です.
안돼, 안돼.
페뇨상을 욕하게 한 스트리머가 있다. 뾰숑빠숑?
뿌숑빠숑 뿌숑.
뿌숑 빠숑 뿌숑.
너무 힘들다 です.
됐다. 인테리어는 안 한다.
지나갑니다. 열한 시 됐습니다. 진행해주세요. 슬래시 티피.
슬래시 코코아.
그다음에 그다음에 본인 아이디.
자, 루트님의 집은 아, 이 사람을 위해서 만들었군요.
네.
<laughs> 자, 루트님 마니또 루트님이 공개해 주십시오.
자, 제 마니또는 윤설님이었습니다.
와.
와.
윤설이 뭐지? 갖고 싶은 게 뭐였지?
원래 그 윤설님이 원하시는 게 네이버 본사 같은 뭔가 도시적인 그런 걸 원하셨잖아요. 네이버만큼 좀 큰 기업의 세가를 표현하려고 했는데, 네, 근데 좀 어려워가지고 대신 세가 대신 폐가를 좀 표현을 했고요. 그리고 여기 아래 가시면은 집 아래 부분에 숨겨놨어요. 네이버의 N을.
아, 그렇네.
그렇네.
아.
근데 이게 만들다가 뇌절와가지고 좀 포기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
윤설님 드시나요?
네, 원래 좀 말을 안 들어가지고.
어, 살짝 뭐 모자르긴 한데 나쁘진 않네요.
살짝.
고기를 넣어주면 되니까.
마음에 들어요?
<laughs> 마음에 드네요.
마음에 든다고?
아, 와.
마음에 들었다니. 이야.
와, 이거 굉장히 후하네 여기는.
예.
아니 그게 그게 중요해.
좋다.
윤설이 과연 맞췄을지. 윤설이 누구라 했어요?
저 봄수요. 나 봄수라.
오케이. 자, 다음 집 누구 볼까? 이거 누구 집이야?
여기 저희 집이에요. 저희 집.
한번 봐도 되나요?
오케이, 오케이.
어 잠깐만, 뭐 아무것도 없는데?
오.
한 시간 동안 이, 이딴 거밖에 못 아니.
야, 이거 이거 맛있겠네.
저희 집이.
야, 이거 정말 자연 친화적인데.
자, 윤설님.
아, 여러분 일 층에 와주세요. 이분 봐주셔야 되거든요. 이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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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여기 와봐.
아,
마우스 갖다 대봐, 마우스.
상황이. 오.
와.
목소리가 되게 남성적이신데.
어.
누가 우리 엄마한테 남자 같다 그랬어? 누구야?
이게 뭐야 이거?
이거 누구 집이야? 이거 누구야?
아니 내가 이거 맨 처음에 봄수 어머니라 해서 이렇게 집 만들라 했는데.
아! 너무하잖아.
없어.
어, 한쪽 방향으로 완벽한데?
미안해 봄수야.
뭔데 이거?
아, 나
아 미안해.
아니, 마음에 들어? 봄수야? 너 집 마음에 들어?
어? 아니 그래도 한국에서 이 층 집 갖기가 어디 쉽나?
네, 짜게 가죠.
어, 마음에 들지, 마음에 들지.
맞아 맞아.
와, 저 뭐야, 저 미쳤다.
아유, 김블루잖아, 이거.
오빠 집은 완전 대충 지어놓고 이렇게 뒤에
상징적인 거 미쳤다, 진짜. 집, 와, 집 진짜 개 대충 지었어. 집은 커봤자 좋을 게 없다는 인정.
누가 만들었는데?
내가 만들었다.
아, 여자구나.
세상에, 잘 만드셨다.
아, 이거.
블루씨 마음에 듦?
어, 이거 이 정도면 아주 마음에 들지.
맞췄어? 맞췄어? 블루?
나 못 맞췄어. 나는 페뇨님인 줄 알았어.
실망이야.
어 여기 왔어요. 어 여기 이거 뭐야 여기?
티피하세요. 저, 저, 저한테 티피하세요.
와, 이거 뭐야, 이거 대놓고.
와,
대놓고 원자력 발전소 미쳤다니.
원자력 발전.
야.
잠깐만, 정답, 정답. 유키드.
어.
와.
와.
정말 진심이야?
유키드야?
아 차라리 밑에 핵마크라도 그려주지. 그냥 한글로 핵.
하이.
아, 근데 이거 비 오면은 그냥 집 다 새겠다 물.
원자력 발전소네.
그래서 맞췄어? 연다?
나 나 잘못 적은 거. 나 그때 실수 내 이름 적은 거 같은데.
그렇네. 연다 자기 이름 적었네.
어, 나 실수. 아니 아까 서명 뭐 서명 말하길래 내 이름 적으라는 줄 알아가지고. 아, 제 마음에는 조금 아,
안 들어? 안 들어? 마음에 안 들어버려?
안 들어?
열심히 만들었네. 아, 열심히 만들었네.
아, 좀, 좀 안, 아, 열심히 지은 거 알겠는데, 아.
마음에 안 들어? 마음에 안 들어?
안 드네요.
마음에 안 들어?
아, 마음에 안 든대요.
마음에 안
아. 그러면 이 집 파기시켜버리죠. 마음에 안 드니까.
그래, 마음에 안 드는 거 폭파시켜버리자.
<laughs>
터져라.
안 돼.
연다 집
아, 나이스.
와, 잘 만들었네.
이거 배그 그거네.
와, 배그 이 층 집이잖아, 이거.
야, 배그 차고집이네.
그렇지, 그렇지. 배그한 사람은 딱 알아보지.
아, 이거 혹시 율, 윤루트님 집인가, 혹시?
그렇지.
아, 윤루트님 집이구나.
아.
어쩐지.
일 층에 주차장도 있고요. 방 두 개에다가 거실도 있습니다.
여기서 팩트 꽂자면 루트님은 맞췄습니다.
와, 맞췄다.
오. 왜 맞췄노?
아, 근데 블루님 그럼 벌칙인데?
아, 네.
아, 이거 상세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열심히 했는데.
아, 대박.
아니, 이거는-
아, 맞추면 벌칙이구나. 아.
아, 근데 집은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 근데 맞춘 건 맞춘 거니까 뭐.
화나네.
저희 집으로 갈게요.
오. 아, 이게 코아집이었어?
와, 근데 진짜 잘 만들었다.
와, 뭐야.
진짜 잘 만들었다.
어떻게 만드신 거예요?
다 우클릭으로 했어.
아, 우클릭으로?
와.
이야.
어, 근데 이거 잠깐 이거 뭐지? 물에 물에 도시 막 그런 거면은 친환경인가?
아.
제 마니또는 자희님이었습니다.
어. 친환경 맞네.
아, 진짜?
여기 밖에도 흰 꽃, 빨간 꽃 이거 아까 그거 말했
어, 아까 자희님 흰꽃 빨간 꽃 좋아한다 해가지고 꽂아놨어.
아.
아, 그러셔서.
진짜
아, 나도 이 정도 만들 수 있는데.
와, 잘 지었다.
아.
내부가 안 돼 있는 거는 나중에 이사하실 때 네, 꾸미시고요.
아, 네.
잘 만들었다.
잘 만드셨다.
그리고 천장이 네, 높아요.
예, 예.
예, 예, 예.
저희 집 주의사항 있습니다. 일단 들어가셔서 의자가 있어요. 한 번씩 앉으셔야 되고 절대 움직이시면 안 돼요. 예, 들어가세요.
들어가야 된다.
뭐야.
와, 대박.
뭔데?
와, 자, 여러분들 저는 일단 그 설명은 안 드릴 테니까 맞춰주시면 돼요. 바로.
뭐야?
세뇌실 같은데?
어?
이거 캣타워 아니야?
캣타워다, 캣타워.
유키드 거네.
근데 왜 물이 내려오죠?
애들을 내려가게 해서 저거를 밟으, 밟으면
발판이 뭐야?
오,
어, 귀엽다.
와.
오.
뭐 이거 보, 본인 집을 만든 것 같은데 이거는?
어, 뭐야?
이리 오세요.
어?
뭐야?
오, 지하도 있어.
뭐야?
지하도 있어.
어, 뭐야? 지...
가는 거 보고 싶어.
야.
야.
네, 내려가세요.
어, 잠깐만.
지하, 지하.
와, 뭐 있어?
또 있어.
몇 층이야?
어?
잠깐만.
지하 십삼 하나, 둘, 열.
뭐야, 여기.
아, 설마.
야, 십삼 층이다 여기.
에, 대부분이 반지하인 아파트구나.
아,
그래서 한 번, 한 번 죽었어요.
아, 그래서 내려가다가 죽었구나.
그래서.
아, 근데 저는 마음에 듭니다.
아,
왜냐하면 되게 아이디어가 좋았어요. 아이디어가 되게 좋았고.
아, 감사합니다.
그리고 제가 못 맞췄습니다. 저는 윤설이 제 집 만들 줄 알았어요. <laughs> 이제 아직 안 본 사람이 자희님 집인가?
네, 저 티, 저한테 티피하세요.
오.
오.
뭐죠?
것 같다. 오, 개도 있어.
나, 나, 나 뭔가 봤어. 댕댕이 봤어. 댕댕이.
강아지도 키워.
와, 나도 댕댕이.
아, 댕댕이 누가 갖고 싶다 그랬지?
저요.
아, 변호사 집인가 보다.
아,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이쁘다.
와, 액자도 막 설치할 수 있구나.
오.
댕댕아, 넌 어디서 자니? 이게 물 새는데 괜찮아?
물 새는데.
어, 그러네, 물 새네.
이걸요.
댕댕이 울어. 댕댕이 표정이 너무 슬퍼요.
그거는 착각입니다. 이거는 시간이 없어가지고 아직 메모 공사를 다 못했는데.
한 게 아니라 이거 위에 물 새가지고 슬퍼.
강아지 물 맞아.
물 안 맞아.
<laughs> 이 영상도 보실래요?